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 어디 가나요?
군산 갑니다.
군산여행 일 박 이 일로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짠. 이제 게장 먹으러 갈게요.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예뻐? 하늘이 너무 예쁘잖아. 이 상다리가 부러지는구만. 이야.
음.
나 갑자기 반, 붓기가 빠지면서 되게 성숙해지지 않았어 지금?
아, 이뻐.
머리를 묶어서 그런가?
우리 화장 지우는 거 찍을까?
응. 아 그래. 내가 화장 좀 할게.
자기 화장 지우고 나서 얼마나 이쁜지 보여줘야지. 화장 지워주세요.
네.
화장 지워주세요.
와 함께.
빛이 나는 이마.
<laughs> 아까 색깔이 나왔어.
모르겠다. 안 몰라.
저희가 내일은
어.
교복을 입고 예쁜 사진을 찍어볼까 합니다. 음.
그렇습니다.
아, 이거 진짜 꿀템. 이거 그 키스미 마스카라 지우는 전용 리무버인데 그 어떤 마스카라도 정말 너무너무 잘 지워져서 저 이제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. 저 이거 완전 필수템이에요. <laughs> 뒤에서 뭐해? 좀 발라놓고 발라놓고 좀 다른 이쪽 얼굴 지우고 있다가 어느 정도 좀 스며들면 어 이제 그때 눈을 또 한번 이걸로 닦아주면 그러면 이제 딱 지워지거든요.
징그러. 눈썹 떼야지. 눈썹 안 떼?
뭐? 아, 떼!
눈썹.
저절로 떨어져. 이거 이 약 발라놨으니까.
아, 아, 그래?
이거 어, 클렌징. 자,
그렇게 벌레가 탄생하는구나.
<laughs> 제가 속눈썹을 좀 자주 흘리고 다녀가지고 선선히 <laughs> 벌레라고 발바닥에 가끔 붙어 있어서 깜짝 놀랬다는, <laughs> 벌레를 지네를 밟은 줄 알고 살짝 놀랬는데 알고 보니 제 속눈썹이었답니다.
짜증나. 엄청 깜짝 놀라지. 응.
뭐해? 심심해?
어.
꼭 메이크업을 할 때면 이, 이 쉐딩을 굉장히 열심히 해요. 쉐딩을. 사진을 찍을 때 제대로 구분지어서 보이게 하려고 쉐딩을 열심히 해서 여기를 열심히 닦아줍니다. 자, 벌레 한 마리 나왔어.
으이씨.
벌레. 벌레 나왔어. 벌레. <laughs> 눈썹을 붙이는 걸 좋아해서.
반반 아수라 보여줘봐.
응?
어, 눈 이쁜 것 봐.
No makeup and makeup.
생활이 더 이뻐.
<laughs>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그냥 선선의 취향인 걸로. 자, 메이크업 오프 끝. <laughs> 아 진짜 웃겨. 굳이 말해줘야 돼?
나 그것 때문에 기다리고 있었는데.
아 그래? 딴.
짠. 너무 이뻐요.
<laughs> 이걸 꼭 찍고 싶다고.
아, 생활 진짜 최고 이쁨.
아 정말.
Good morning. 팅팅 부었습니다. 어제 나는 솔로를 보면서 과자를 많이 먹었거든요. 우리는 지금 조식을 먹으러 갈 거예요.
눈길을 느껴져.
어?
눈길을 전혀 못 느꼈구나.
오늘도 이렇게 커플룩으로 셋업 맞춰주고 그리고 이제 슬슬 나가보려고 합니다.
어, 왜, 왜 안 되지? 고맙다. 저기 있거든.
Thank you다. 와우, 한 자리만.
음. 책사랑, 영화사랑.
눈부셔. 나 앞으로 가줘.
어, 너무 이쁘다, 근데, 자기야.
뭐가? 내가?
어.
아닌 것 같은데. 뭐 또 택배가 왔나 봐. 어, 문... 저 빨간 조각이 맛있게 생겼네. 아니 이게 일 인분이라니. <laughs> 어떻게 우리 많이 굶어서 왔어야 됐는데 또 아침부터 양이 미쳤다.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우리? 화이팅! <laughs> 두 명이요. 오. 나 이렇게 할까? 약간 촌스럽게? 깨르르 깨르르. 자, 팔 왜 이렇게 길어?
오라이.
오라이.
<laughs>
사장님 여기 오라이.
뭐야? 진짜 몰, 모르네.
아니 그 차 버스 오라이.
<laughs> 껌 쫙쫙 씹으면서. 기괴하다. <laughs>
무슨 말이야? 성숙해졌지? 아까 약간 중학생 같았다면, 아 고일 같았다면 지금 좀 고삼?
아니, 지금이 더 애 같은데.
그래? 뭐야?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웃겨. 뭐, 멋져.
나 용기 받았어.
그런 게.
용기 받았어.
어, 그래, 용기 받았어.
봐봐.
<laughs> 요거 보시고 지금 우리 멋지다고 해주신 거야? 웃기다.
진짜 똘똘한 매국노 같이 생기지 않았어?
어. 어. 자기?
응, 나중에.
똘똘해 보이지 않는데?
너 뭐야? 뭐?
<laughs> 아니,
뭐 하는 사람이야? 너 아니지?
아니 자기 순진, 아니, 순진해 보여.
너 누구야? 짜증나.
목은 그렇게 빼면서 가. 아, 웃겨.
어, 저기. 계속 들고 있으면 오더라고. 더 들어. 지금 오 분, 오 분째 들고 있거든. <laughs> 정중하게 안 줘서 그래.
어, 거기 있다. 그치? 두 손으로?
욕한 거 같네. <laughs>
있는 게 너희가 좀 부담스럽다 이거지. 그러네, 그러네, 자기야. 이렇게 던져주는 걸 더 좋아하네. 자기 나 지금 찍고 있어? 이거 봐, 이거 봐. 찍고 있냐고.
아, 몰라. 자기 때문에 내 거 안 먹잖아. 우와, 우와, 우와.
부담스러워서 그래. 위험하니까 던져주는 걸 좋아하는 거야. 자.
오! 얘네 진짜 잘. <laughs>
너무 많아 얼굴들이 나한테 기대를 하고 있어. 너무 무서워. 자기가 던져줘. 어, 자기가 무서워.
오, 씨!
무서워. 무서워, 무서워.
<laughs>
그래, 얘는 역시 나는 동물이야. 어, 나 너무 무서워, 자기야. 너무 무서워. 나머지 다 던져주고 가. 됐어, 없어.
없어, 없어.
두 개, 두 개. 자, 이거랑.
<laughs>
알았어.